항상 가지치기 하실 때는 이 눈 두 마디, 하나 두 마디 눈 위에는 이렇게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슬퇴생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 비도 오지 않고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서 저희 집 정원에 심어져 있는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포도나무는 가지치기를 하지 않게 되면 잎이 너무 무성하게 되고 또 포도도 많이 열리지도 않고 알도 작게 되기 때문에 이제 해마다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해주셔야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전문적으로 포도나무를 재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집에서 담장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보기 좋을 정도로만 키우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보다 가지수가 많고 또 길게 키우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래도 가지치기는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가지치기 하는 영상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텃밭에서 키우고 있는 이 포도나무를 보게 되면 아래 기둥부터 이렇게 두 가닥이 돼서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제 전문적인 기술 없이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두 가닥이 올라왔는데, 전문적으로 과수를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게 되면 이렇게 밑에서는 한 가닥이 올라와야 되고, 그 다음에 위쪽에서 두 가닥, 많게는 세 가닥 정도밖에 키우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담장 위에 이쁘게 키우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닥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가정집에서 어, 포도나무 재배하는 방법이고요. 전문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작년에 자란 가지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눈이 하나씩 이렇게 눈 마디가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키우게 되면 이 마디마디에서 가지가 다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여름이 됐을 경우에 여기가 완전히 정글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가지치기 하실 때는 이 눈 두 마디, 하나 두 마디 눈 위에는 이렇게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눈 하나 두 개 위로는 이렇게 다 잘라 주시면 이 눈에서 이제 봄이 되면 이 눈에서 봄이 되면 이렇게 가지가 나오고 가지가 나온 이 끝에서 이렇게 포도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아, 지금 이것도 가지가 작년에 많이 자랐는데요. 이것도 두 눈 말고는 이렇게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자르고 이런 식으로 두 눈만 남기고 전부 잘라 주셔야 포도도 잘 열리고 그 다음에 이 가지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 그러면 바깥쪽 담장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도나무 일단 전지 작업은 음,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를 다 해줬고요. 포도나무 전지를 다 끝냈는데요. 이렇게 끝나고 이렇게 좋은 가지 남은 것들, 남은 것도 삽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위 아래만 구분하셔가지고 이 아랫부분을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눈이 하나, 둘, 두 개나 세 개 정도 이렇게 눈을 만드신 다음에요. 예, 이런 식으로 자르신 다음에 아랫부분이 밑으로 가게 이런 식으로 꼽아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밖에다가 정원 한쪽에 놔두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포도나무, 어, 삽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와싱턴주 같은 경우는 비가 오월 말 유월 초까지 오기 때문에 그때까지 물을 주실 필요 없고요. 한 유월 달쯤 돼서 이게 뿌리가 나오게 되면 조금 큰 화분으로 옮기셨다가 가을쯤에 이제 나무가 어느 정도 자라면 그때 이제 텃밭에 옮겨 심으시면 나무가 아주 잘 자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되시고 좋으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